박이율과 최한나는 현재 연예계와 SNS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유명 커플로 SBS 데이팅쇼 신들린 연애에서 처음 함께 등장한 이후 그들의 사랑은 대중과 미디어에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많은 광고 제안과 브랜드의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생긴 외모와 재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박이율은 본업에 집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현재 박이율은 바쁜 커리어를 보내고 있으며 종종 늦은 밤이나 새벽에야 집에 돌아옵니다. 높은 업무 강도는 그를 피곤하게 할 뿐만 아니라 생활 습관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와 동시에 박이율의 여자친구인 최한나는 타로 심리상담 일을 하면서 시간에 대한 엄격한 요구 없이도 항상 그를 응원하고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최한나는 세심한 배려와 관심으로 박이율의 집을 자주 방문하여 집안일을 도와주며 특히 박이율이 늦게 돌아와서 제대로 식사할 시간이 없는 경우 저녁 식사를 직접 준비해주기도 합니다. 최한나는 박이율의 건강을 항상 걱정하며 그가 과로하지 않도록 건강한 생활 습관을 조정하라고 계속해서 조언합니다. 그녀는 불규칙한 근무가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박이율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박이율의 바쁜 일상 속에서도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애정을 잃지 않았습니다. 박이율은 가끔씩 최한나를 위한 작은 서프라이즈를 준비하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 최한나가 가장 좋아하는 꽃을 그녀의 작업실에 두거나 그녀가 좋아하는 간식을 집에 가져다 놓는 등 작은 것들이었습니다. 이런 작은 배려들은 최한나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녀는 박이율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주말이 되면 두 사람은 함께 시간을 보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박이율은 최한나와 함께 산책을 가거나 근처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일에 대해 이야기하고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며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최한나는 박이율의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항상 그의 옆에 있어주며 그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박이율이 너무 피곤해서 집에 돌아오자마자 소파에 쓰러졌습니다. 최한나는 그를 조용히 바라보며 그의 고단한 하루를 이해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다가가 그의 어깨를 주물러주며 이율아, 오늘 정말 수고했어. 이제 좀 쉬어 라고 말했습니다. 박이율은 그녀의 따뜻한 말에 큰 위로를 받았고 그녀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최한나는 박이율에게 특별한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그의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고 집안 곳곳에 작은 촛불을 켜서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박이율이 집에 돌아왔을 때 그는 그 광경에 놀라며 한나야, 정말 고마워. 너 덕분에 오늘 하루가 더욱 특별해졌어. 라고 말했습니다. 최한나는 그저 미소를 지으며 너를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이렇게 할 수 있어. 라고 대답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저녁을 즐기며 서로의 사랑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최한나의 배려와 지원은 박이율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는 그녀의 진정한 감정과 헌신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박이율과 최한나가 앞으로도 행복하고 서로 존경받는 관계를 계속 유지하길 바랍니다. 그들의 사랑과 배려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인생의 멋진 순간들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바쁜 일정과 업무 압박 속에서도 사랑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은 사랑이 단순히 기쁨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순간에 함께하며 지원하는 것임을 증명했습니다. 박이율과 최한나가 앞으로도 행복하고 성공적인 경력을 이어가길 바랍니다. 그들의 관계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진정한 사랑과 보살핌이 삶에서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